직장 그만두고 창업을 고민 중이신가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퇴직자들은 퇴직금과 본인 모아두었던 자금을 합쳐서 창업을 준비하게 됩니다. 대부분 퇴직자들은 초보 창업자들이기 때문에 개인 창업보다는 프랜차이즈 창업이 유리한 편입니다. 소자본으로 안정적인 창업이 가능한 아이템 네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단순히 유행이 아니라 안정적인 수익과 오랜 운영이 가능한 브랜드들로 엄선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소형한식 브랜드 모던한식당. 십 평 내외 소형 매장에서 운영이 가능해 임대료와 인건비 부담이 적음. 간결하고 트렌디한 모던 한식 콘셉트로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고객층이 넓음. 메뉴는 덮밥, 찌개, 정식류 위주로 구성되어 주방 operation이 간단하고 회전율이 빠름. 일, 이인 운영이 가능하여 소자본 창업에 적합한 모델입니다. 이. 한식주점 막리단길. 이십, 삼십 대는 물론 오십, 육십 대까지 고객층이 다양함. 전통 메뉴와 퓨전 안주가 공존하는 한식주점 콘셉트로 술과 안주 소비가 활발. 테이블당 평균 단가가 오만 원 이상으로 수익률이 높은 편. 십오 평 이상 매장부터 창업 가능, 업종 전환 리뉴얼 창업에도 유리한 구조. 인테리어 의존도가 낮아 초기 창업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 삼. 소뚜껑 삼겹살 일근 이내. 십 년 전 가격이라는 가격 파괴형 전략으로 오픈 초기부터 화제성 확보 가능. 소뚜껑에 삼겹살을 구워 먹는 방식으로 비주얼과 체험형 요소까지 확보. 메뉴 구성이 단순해 운영 효율성 높고 테이블 회전도 빠름. 고정비 대비 수익률이 높은 구조이며 에스엔에스 콘텐츠 활용에 유리. 사. 족발 브랜드 금상족발. 족발보쌈 막국수 등 다양한 메뉴 구성으로 포장 배달을 운영까지 다각화 가능. 배달 플랫폼에서 안정적인 리뷰와 수요 확보 가능. 고객 충성도가 높고 재방문율이 높아 장기 운영에 유리. 본사에서 조리 시스템으로 지원해주기 때문에 조리 부담이 적고 운영 간편. 모던한 식당 소형 매장 and 간편 운영, 소자본 창업에 적합. 막리단길 감성 한식주점 테이블 단가 높고 다양한 고객층 확보 가능. 일근인의 가격 파괴형 삼겹살집 에스엔에스 마케팅과 체험형 매장 강점. 금상족발 배달 후 포장 다각화 운영 가능. 원팩 시스템으로 운영 간편. 퇴사 후 창업 무작정 뛰어들기보다 시장 검증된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앞으로 어떤 아이템이 나에게 맞을까 고민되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린 네 가지 아이템 꼭 참고해보세요. 창업 관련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